드디어 꿈에 그리던 곳에 입사를 하게 되었다. 누구나 알만한 그런 회사에 그것도 지방대 출신인 내가 합격을 하다니. 내 합격 소식에 무척이나 기뻐하시던 부모님을 생각하면 지금도 눈시울이 붉어진다. 내로라 하는 수도권 대학 출신의 어마어마한 스펙을 가진 지원자들과 함께 면접을 봤는데 그 중에 내가 합격을 하다니 아직도 믿기지가 않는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함께 근무하게 된 김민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나의 합격 소식에 친구들 역시 축하를 아끼지 않았고 한편으론 지방 출신이라며 은근히 무시를 하거나 텃세를 부리는 일이 있을지도 모른다며 부디 잘 견디라는 조언을 해주었다. 부침성이 좋은 성격이긴 하지만 그래도 역시 불안해지는 것은 어쩔 수가 없었다. 그럴 때마다 나는 스스로 마음을 다잡으며 그 어떤 부조리와 불합리에도 결코 꺾이지 않으리라 그렇게 다짐을 했다. 하지만 그런 나의 다짐은 출근 첫날부터 흔들리고 말았다.
이거 복사 좀 해줄래요?
뭘 해야 할지 몰라서 자리에 앉아 안절부절 못하고 있는데 누군가 내게 처음으로 말을 걸어주었다. 고개를 돌려보니 권종호 대리라는 이름과 직함이 적힌 사원증을 목에 건 사람이 자리에 앉아서 모니터에 시선을 고정시킨 채 손에 든 서류를 흔들고 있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각각 다섯 부씩 하면 됩니다.
네, 말씀 편하게 해주세요, 대리님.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그런 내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그의 얼굴이 심하게 일그러져 버렸다.
뭐라고요?
예?
내가 왜 당신한테 반말을 해야 됩니까? 우리 회사는 직급과 나이에 상관없이 서로 존대하는 곳입니다. 멋대로 사내 지침을 바꿀 작정입니까? 개념이 없어요? 에?
아, 죄, 죄송합니다. 사무실 안에 있는 모든 이들의 시선이 나에게 몰렸다. 대충 분위기를 보아하니 저마다 수군대거나 킥킥거리며 날 비웃고 있었다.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르며 식은땀이 흘러내렸다.
막 들어온 신입 주제에 어디서 건방지게 씨.
그러게 말입니다. 아침부터 분위기 확 잡치네요.
내가 이래서 근본 없는 지방대 출신은 안 된다고 한 거야.
마치 내가 실수하기를 기다렸던 것처럼 그들은 내 등 뒤에서 온갖 날카로운 말들을 내뱉었다. 난 서둘러 복사실로 향했고 서류를 복사하며 겨우 마음을 가라앉혔다.
서로 존대는 무슨 씨. 일부러 물먹이려고 하는 거지. 하, 참자, 참자. 부모님 생각해서 참고 좀 버티자. 나의 취직을 그 누구보다 기뻐하셨던 부모님을 떠올리며 난 이를 악물었다. 그래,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첫 출근을 기대하고 또 기대했던 내가 바보 같아 보였다. 끓어오르는 화를 억지로 꾸역꾸역 삼키다 보니 길고 긴 하루가 끝이 났다. 난 아무도 받아주지 않는 인사를 건넨 후 도망치듯 퇴근하여 두 평 남짓한 고시원방에 몸을 뉘었다. 젠장 씨. 하루 종일 복사 몇 장 한 거 빼고는 한 일이 없네. 그렇게 학수고대했던 출근이 이젠 가장 하기 싫은 일이 돼버렸다. 나는 내일이 오지 않았으면 하는 말도 안 되는 상상을 하며 매일 밤 그렇게 잠을 청했다. 며칠 후 어느 토요일의 이른 아침,
회사에 급하게 처리해야 할 업무가 있으니까 당장 출근하세요.
그런 권대리의 연락에 허겁지겁 회사로 가봤더니 부서 사무실에 이 과장과 권대리가 와 있었다.
한시가 급하니까 빨리 처리합시다. 이것부터 분기별로 정리 좀 해요.
예. 지시한 일을 정신없이 처리하다 보니 점심때가 다 되어 있었다. 그런데
아, 그 업무 중에는 휴대폰 좀 꺼놓죠.
아, 죄송합니다. 그런 권대리의 말에 난 아버지의 전화를 받지 않았다. 괜히 트집 잡힐 행동을 하고 싶지 않아서 휴대폰의 전원을 끄려는데 문자 한 통이 전송되었다.
민우야, 전화를 안 받아서 문자 남긴다. 집에 빨리 좀 내려와야겠다. 네 엄마가 사고로 잘못돼 버렸다. 문자 확인하는 대로 연락 좀 빨리 주라.
그 문자를 보는 순간 난 곧바로 통화 버튼을 누르며 밖으로 뛰쳐나갔다. 아, 아버지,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엄마가 잘못되다니요.
친구들 모임에서 아침 일찍 놀러 간다고 그렇게 나갔는데.
너무도 갑작스러운 상황에 잠시 멍해져 버렸다. 술에 취한 것처럼 머리가 어지럽고 몽롱해졌다. 나는 정신없이 사무실로 뛰어들어가서 짐을 싸기 시작했다.
자네 지금 뭐 하는 거야?
저 과장님, 저 지금 당장 본가로 내려가야겠습니다. 어머니가, 어머니가 돌아가셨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뭐? 참나. 진짜 구제불능이네.
뭐, 뭐라고요?
요즘 젊은 것들은 도대체 근성이 없어, 근성이. 출근만 시켜주면 뭐든 하겠다느니 회사에 뼈를 묻겠다느니 하면서 주말에 일 좀 시킨 게 그렇게 불만이었어. 기껏 한다는 소리가 참. 그렇게 부모까지 팔고 싶을까? 나름 형평성에 맞춰서 지자체 출신 좀 뽑아줬더니 왜? 자네 능력으로 된 것 같아? 어? 어휴, 속 터져, 씨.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어휴, 과장님. 말해 뭐합니까? 입만 아프죠? 김민우 씨, 출근할 때 사망진단서 잊지 말고 가져와요.
요즘 것들 참 가관이네, 가관이야. 업무가 산더미인데 말이야.
순간 망치로 머리를 한 대 세게 얻어맞은 것 같았다. 피가 맺히도록 입술을 꽉 깨물며 고개를 들어보니 권종호 대리가 입을 실룩거리며 어떤 말을 하려는 것 같았다. 거기서 한마디만 더 하면 널 죽이지 않고는 못 견딜 것 같아. 그러니 제발 입 다물고 있어.
미꾸라지 한 마리가 맑은 물 흐린다고 이렇게 바쁠 때 하필 저딴 놈이 들어와서는 핑계대는 꼬라지 하고는.
나는 가방에 쑤셔 넣었던 볼펜을 꺼내 들었다. 그리고
민우야, 고생했다. 자, 이거
이게 뭐예요?
사망진단서다. 회사에 제출해야 할 거 아니야.
아, 예, 아버지. 식사 잘 챙기고 계세요. 저 올라갈게요. 나는 아버지가 집으로 들어가시는 것을 확인한 후에야 발걸음을 옮겼다. 수취인 불명의 사망진단서를 바닥에 덩그러니 버려둔 채로 말이다. 이 이야기는 우리 할아버지가 직접 겪으신 경험담이다. 소방관이신 할아버지는 당시 시골 마을에 있는 소방서에서 비교적 한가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경찰관 한 명이 소방서 안으로 뛰어들어왔다. <laughs> 좀 도와주게. 일가족 동반 자살이야. 다 같이 목을 맸다고.
사실 직업의 특성상 할아버진 그런 일들을 자주 접하셨고 그래서 그날도 할아버진 여느 때처럼 담담하게 경찰관을 따라 현장으로 나갔다.
자살한 가족들의 친척이 신고를 했어. 오랜만에 찾아와서 보니까 처마 끝에 가족들이 모두 목을 메고 있었다는 거지. 우리끼리 나설 일이 아닌 것 같아서 말이야.
그리고 두 사람이 현장에 도착한 순간 경찰관이 기겁을 하며 뒤로 넘어져 버렸다.
이봐, 왜 그래? 한 명이, 한 명이 더 늘어났어.
처마 끝에는 경찰에 신고를 했던 친척이 같이 매달려 있었다고 한다.